설득 잘하고 싶죠? 설득 잘하기 위해서 이것을 보시면 좋은데요. 바로 광고입니다. 여러분 광고 보실 때 어떤 점을 집중해서 보세요? 제품을 주로 보시거나 광고하는 연예인들 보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저는 스피치 강사다 보니까 설득의 기술에 대해서 관심이 가더라고요. 이번 시간에는 광고를 통해 배울 수 있는 설득의 법칙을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특히 세일즈를 하시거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걸 모르면 손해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이효리 씨 최근 광고 하나를 보겠습니다.
뭘 먹을지가 인생 최대 고민인 것 같아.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한 건데 무조건 맛있는 거 먹고 싶고.
여기에서 배울 수 있는 설득의 기술이 뭘까요? 첫째, 욕구를 건드려서 공감을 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공감을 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가장 자주 하는 말과 생각, 감정들에 관심을 갖는 것이 중요한데요. 멘트들을 들으며 맞아 맞아 나도 그랬는데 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사람들의 욕구를 자극해서 공감을 이끌었기 때문에 더욱 집중해서 보게 됩니다. 이 말을 이효리 씨가 하니까 더 집중해서 듣겠죠? 여러분들의 상황에 이것을 적용해 보시면 좋은데요. 이것을 더 돕기 위해서 제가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사람들이 스피치에 대해 가장 많이 하는 말은 무엇일까? 사람들이 스피치를 잘하고 싶은 욕구는 무엇일까요? 저는 스피치 상담을 많이 하는데요. 상담을 통해 수강생이 하는 이야기를 기록하면서 경청을 합니다. 이런 습관이 공감을 불러오는 컨텐츠를 만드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 동호회 모임 가서 말 좀 잘했으면, 당당하게 나를 잘 표현해 봤으면, 소통을 잘해서 회사 상사에게 인정받았으면, 이런 생각 한 적 있지? 그런데 스트레스 받지 않고 쉽고 재미있게 말 연습할 수 있을까? 그런데 그게 있더라. 이효리 씨 광고를 패러디해봤어요. 어때요? 여러분도 제 사례를 들으니까 할 수 있겠죠? 다음 광고 한 편 더 볼게요.
사실 해외에서 말도 잘 못한다. 영어 하기 무서워서. 어, 막 틀리면 어쩌나 싶고.
이렇게.
근데 이제 걱정 안 하. 영어 틀려야 트인다.
여기서 설득의 법칙 두 번째 알려드릴게요. 둘째, 짧고 간결하게 임팩트 있게 말한다. 광고 멘트가 길지 않은 걸 볼 수 있죠. 광고를 깊이 생각하며 보지 않기 때문에 짧고 간결하고 임팩트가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도 설득을 잘 하려면 절대 길게 말하지 마세요. 영어 틀려야 트인다 라는 말이 비슷한 라임을 형성하고 있죠. 틀려야 트인다, 삼음절씩 티읕 초성으로 시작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말하면 말을 임팩트 있게 만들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당당하게 표현해야 목표를 이룬다. 표현, 목표. 표라는 같은 음절을 두 번 반복하니까 더 임팩트 있게 다가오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도 임팩트 있는 설득 멘트를 만들어 보세요. 셋째, 자신의 단점을 솔직하게 말한다. 나 사실 해외에서 말도 잘 못한다. 말 틀리면 어쩌나 싶고 자신의 단점을 먼저 솔직하게 말하고 있죠. 이런 것을 먼저 말하면 사람들의 마음의 문이 열립니다. 다들 이런 생각 한 번쯤 하지 않았을까요? 그렇기에 공감도 불러일으키죠.
나 사실 앞에서 말도 잘 못한다. 버벅이면 어쩌나 싶고, 이렇게 응용해 볼 수 있겠죠? 넷째, 불편함을 해결해 준다는 것을 말한다. 설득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바로 사람들의 불편함을 공감하고 그것을 해결해 준다는 확신을 주는 것이죠. 근데 이제 걱정 안 하려고. 틀리면서 놀거든. 영어 공부 걱정만 하지 않고 틀리면서 놀며 공부한다고 말하고 있죠. 이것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 준다는 확신을 주고 있습니다. 영어 공부를 재미있게 놀면서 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놀면서 할 수 있다고 하니까 호기심이 생기죠. 마지막 다섯 번째, 감정 단어를 활용한다. 이 앞에서 틀려도 마음이 편해 라며 감정 단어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감정 단어를 활용하면 사람들의 마음의 문이 활짝 열리게 되거든요. 또 사람들의 감정도 함께 자극해 공감을 불러일으키게 되죠. 말 못해도 마음이 편해. 말을 연습하니까 뿌듯해. 스피치를 하니 든든해. 이렇게 말하니 스피치를 배우고 싶은 욕구가 샘솟지 않나요? 이것을 존댓말이 아니라 친한 친구가 얘기하듯 반말로 한 것도 설득 전략인데요. 이 반말로 말해서 친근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어때요? 다섯 가지 설득 전략을 알고 나니까 스피치에 대한 시야가 넓어지고 재미있죠? 이렇게 감정 단어를 넣어봤습니다. 다섯 가지 설득 전략 정리해 볼게요. 첫째, 욕구를 건드려서 공감하게 만들어라. 둘째, 짧고 간결하게 임팩트 있게 말해라. 셋째, 자신의 단점을 솔직하게 말해라. 넷째, 불편함을 해결해 준다는 것을 말해라. 다섯 번째, 감정 단어를 활용해 말해라. 이 다섯 가지를 활용해 여러분들의 고객을 설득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유익한 컨텐츠로 설득 전략을 더 볼 수 있어요. 상대방의 혜택에 대해 말하는 것도 설득 전략 중 하나죠. 스피치로 매일 성장을 돕는 스피치 라엘쌤이었습니다.